자, 우리 파키최 선생 오늘은 뭘 하시나? 어, 바가지, 자바가지 보강을 했네요. 이렇게. 어, 나라시판 보강을 이만큼 하면서 옆에 살도 붙였는데 조금 낮아가지고 붙였네요. 어. 지금 뭐 하는겨? 브레카. 브레카 호스. 아, 나 꼽아놓는 거 이렇게? 이걸 뭐라고 해야 되냐?
브레이커 거치대.
브레, 브레카 호, 커플링, 커플링 거, 거치대?
커플링 거치대. 커플러.
이거 빠지지 않냐? 이렇게 해도? 들면 빠지잖아.
그래요?
이렇게 해도 그러면 결국은 이걸 또 욕은 하지 말고 이걸 이렇게 했어. 그러면 이걸 묶어줘야 돼요? 안 묶어도, 안 묶어도 될 것 같은데.
나와보세요.
아, 괜찮네 나름. 근데 그냥 아씨, 너무 귀찮은데?
아, 소음기도 괜찮지.
아유, 귀찮아서 밥은 어떻게 먹어? 야, 붐대를 옆으로 하고 해. 호스가 길어? 괜찮은 건가? 이렇게 파이프 잘라가지고 용접을 때렸네. 이렇게. 음, 그래요. 뭐 본인이 편하게 하면 되는 거지 뭐. 괜찮나? 그러면 엊그제 나가서 브레카질도 했다는 건데
아,
타격감은 잘 모르겠다고?
약한 거 같아.
약한 것 같아?
몰라. 한번, 한번 부셔봐야지.
브레카 뭐 쳤는데 그럼?
뭘 못 줘. 머리카락 하겠지.
아, <laughs> 언땅? <laughs> 내 거보다 높은 거 같아, 느낌이. 아닌가? 화물차
잘.
그 옆에 문짝보다 많이 올라오는 건데 비슷하겠지 뭐. 뭘 칠해. 응?
해줘야지.
옆에 용접한 부분만 칠하면 되는 거 아니야?
잘 맞, 괜찮아.
어우, 일 두 번 했다고 회전링크 해먹었네, 옆에 살짝. <laughs> 음? 어허. 여기도. 자, 장비 어, 어디 해먹은 데 없나 한번 볼까요? 자, 아이고, 벌써. <laughs> 자, 오물이 한번 긁었고요. 요런 거는 이게 현장에서 긁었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옆에 프레카 놓은 상태에서 모르고 그냥 음, 했을 수도 있고. 근데 보아하니 어디 벽에다가 <laughs> 긁은 듯한 느낌입니다. 자, 나머지는 이상이 없는 것 같고.
뭐라고?
<laughs> 어디 해먹었나 보는 거야?
자기가 다 해먹는 거지 뭐.
그치, 해먹는 거지 뭐.
어, 그냥 내가
어, 어, 긁었어요. 아, 일은 두 번 나갔는데 한 이십 번 나간 것 같다.
이십 분 나갔지.
아, 그래?
어.
<laughs> 그건 안 묶어도 돼.
유압을 한번 꽂아볼, 꽂아볼 테니까 이거 차 타서
어. 응.
시동 걸고 경대 내려줘봐.
뭐 하라고?
시동 걸고 시동 끄고 다시 그냥 시동 걸지 말고 키 돌린 상태에서 스위치 직접 해줘봐.
어. 그럼 이거 뭐 압력, 아, 빠지는 거야 그게?
어, 어.
얀마처럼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어.
쭉.